자, 인공지능 세계에 정말 거대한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현존하는 가장 강력하다고 하는 세 가지 AI 모델, 바로 챗GPT, 클로드, 그리고 제미나이. 이 셋의 정면 승부를 아주 깊숙하게 펼쳐보겠습니다. 2025년 과연 AI의 왕관은 누가 차지하게 될까요? 다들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정말 치열한 경쟁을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오늘 이 내용 끝까지 보시면 아, 나한텐 이게 딱이겠구나 하는 그 AI를 확실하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대결은요, 총 5개 라운드로 진행됩니다. 먼저 각 선수를 소개하고 올라운드 테스트, 그리고 코딩과 창의성 같은 전문 분야를 비교해 볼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안전성까지 짚어본 다음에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챔피언을 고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 라운드죠. 링 위에 올라온 선수들부터 한번 만나볼까요? 지금 AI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바로 그 타이탄들입니다. 이거 보세요. 불과 몇 달 사이에요. 2025년 초부터 중반까지 정말 거대 모델들이 틈도 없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AI 기술력이 얼마나 무섭게 빨라지고 있는지 이걸 보면 그냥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드디어 1라운드에 공이 울렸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올라운드 테스트인데요. 각 모델의 기본적인 펀치력, 그러니까 핵심 지능이랑 다재다능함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진짜 재밌게 뭐냐면요. 세 모델들 추론 능력은 최고 수준이에요. 그런데 각자 스타일이 완전히 다릅니다. 제미나이는 뭐랄까, 팩트 폭격기. 아주 정확한 답변을 내놓고요. 클로드는 굉장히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전략가 같아요. 그리고 챗GPT는 아시다시피 아주 창의적인 해결사 같은 느낌이죠. 그런데 이 context 창 크기를 보면 이건 제미나이가 그냥 압도적입니다. 100만 토큰 이상이라는 게 감히 상상되시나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좋아하는 반지의 제왕 3부작 전체를 그냥 통째로 집어넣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책 전체에서 아라곤 캐릭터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분석해줘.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이건 정말 판을 바꾸는 수준, 게임 체인저입니다. 이제 2라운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전문가들의 대결, 코딩과 창의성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각 모델의 진짜 특기가 뭔지 확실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코딩 테스트를 올려본 결과인데요. 이걸 한번 보세요. 클로드 4는 사용자 인터페이스나 게임 로직처럼 좀 복잡한 작업에서는 이겼어요. 반면에 GPT-4는 순수한 알고리즘 문제 해결, 이 부분에서는 제일 깔끔하고 실용적인 답을 내놨습니다. 제미나이는 좀 아쉽게도 이번 코딩 테스트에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네요. 코딩이 아주 차가운 논리의 영역이었다면 이제는 좀 뜨거운 감성의 영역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창의성입니다. 이 분야에서는요, 이 한마디면 사실 정리가 끝납니다. 작가들은 목소리와 창의성, 바로 이 두 가지 때문에 챗GPT를 선택한다는 거죠.
글쎄 스타일을 딱 놓고 비교해보면 선택이 아주 명확해져요. 만약 여러분이 뭔가 상상력이 풍부하고 인간적인 감성이 담긴 글이 필요하다. 그럼 무조건 챗GPT고요. 그게 아니라 아주 정확하고 체계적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보고서 같은 게 필요하다. 그러면 클로드나 제미나이가 훨씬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근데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한 라운드일지도 몰라요. 아무리 기술이 화려해도 우리가 이걸 정말 믿고 쓸 수 있는가? 바로 안전과 신뢰의 문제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안전성 평가는요, 그냥 제 이야기가 아니라 생명의 미래 연구라는 아주 공신력 있는 기관의 분석을 바탕으로 한 겁니다. 여기서 던지는 질문은 간단해요. 그래서 이 AI들 얼마나 안전한데? 라는 거죠. 성능만큼이나 이게 중요하다는 걸 아주 잘 보여줍니다. 그런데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 AI 안전성 평가에서 나온 최고 등급이 고작 C 플러스예요. C 플러스. 이 점수를 받은 게 바로 앤스로픽의 클로드였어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우리 AI 업계 전체가 이 안전 문제에 있어서는 아주 갈 길이 한참 멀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사실 안전과 신뢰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 데이터를 어떻게 다루느냐, 바로 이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어떤 회사가 여러분의 대화를 모델 학습에 기본적으로 쓰고 있는지 한눈에 딱 들어오실 거예요. 네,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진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잖아요. 내가 굳이 뭘 설정하지 않아도 오직 앤스로픽의 클로드만이 여러분의 대화를 학습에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프라이버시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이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차이점이죠. 지금까지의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이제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AI 챔피언을 선택하실 시간이 됐습니다. 최종편을 한번 내려보죠. 자, 여기 여러분을 위한 최종 스코어 카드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작가나 마케터처럼 창의적인 일을 하신다면 유연한 챗GPT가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겁니다. 하지만 개인정보나 안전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시다면 클로드를 선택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만약 방대한 데이터를 다루는 연구원이나 개발자라면 제미나이의 그 엄청난 처리 능력을 따라올 건 없습니다. AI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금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진화할 겁니다. 그럼 미래의 우리는 과연 어떤 AI를 선택하게 될까요? 가장 강력한 AI, 가장 창의적인 AI, 아니면 가장 안전한 AI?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우리 모두의 선택에 달려 있을 겁니다.